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며칠 전에 국민일보 기자분한테 카톡을 받았습니다. 아래 차량 사고 영상이 있는데요. 스타렉스 차주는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오토바이 운전자와 시비 끝에 저런 행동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사고 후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현장을 떠났다고 하고요. 영상 보시죠. 소리가 시끄러운 거 보니까 오토바이예요.
그죠?
여기가 좀 저건가 봐. 아이고, 아이고, 뭐야? 벌써 사고 났어요?
예.
다시, 다시. 자, 잘 가고 있는데요. 저 뒤에 스타렉스 빠르게 달려오더니, 오! 오토바이가 멈춘 건가요?
아니요.
가고 있었죠?
그냥 네, 가고 있었는데 스타렉스 뒤에서 그냥.
스타렉스 들이받았죠? 이거 갖고서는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왜냐하면 보복운전이 되려면 뭔가가 다툼이 있었어야 돼요. 앞에 뭔가가 있었어야지. 저거는 단순히 저것만 보면은요, 이거는 잘 가다가 졸음운전해서 앞차 들이받을 수도 있잖아요.
예.
전체 23분인데요. 이걸 다 볼 수는 없고요. 중간에 좀 가서요. 여기도 볼 필요 없고요. 요 차, 그지?
예.
다른 차들이 시속 여기 80도로니까 다른 차들이 시속 한 8, 90으로 달리는데 이거보다 훨씬 빠르잖아요. 시속 150 넘는 것 같아요. 시속 150 넘는다는 왜 중요하냐면은 제한속도 80도로에서 60을 초과하면 140이잖아요. 140 너무 60km 초과하면은 벌점 60점.
면허정지.
자, 이번 사고는 오토바이가 여기서요. 제일 끝에 제일 포인트가 이겁니다. 여기요, 여기. 여기서 요 차랑 간격을 보세요. 오토바이가 이제는 속도를 좀 줄여요. 오토바이가. 그리고 이 차랑 속도를 맞춥니다. 그럼 이 차랑 같은 속도로 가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상태가 계속 가고 있어요. 계속 가죠? 비슷하게?
예.
비슷하게 가는데 저 차가 예.
빨리 와서
이번 사고 오토바이가 급제동했으면 오토바이에 너 당해봐. 그래서 오토바이가 오히려 보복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토바이는 가다가 아 이제 나 정상적으로 갈래. 가는데 스타렉스 와서 그냥 들이받았어요. 이번 사고에 대해서 이거 보복운전이다. 살인미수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우선 살인미수는 아니고요. 살인죄는 아니고요. 그냥 승질나니까 승질나서 때렸다. 죽이려고 때리겠어요? 살인죄는 해당 사항 없고요. 보복운전이 되려고 그러면 뭔가 나한테 기분 나쁘게 하거나 나를 놀라게 해서 그래서 보복을 해야 되는데요. 이건 보복운전에 대한 증거가 이 자체는 안 보입니다. 아까 지나다가 그 차 있는데 옆으로 빵 지나가는 그 차 쫓아왔어요.
쫓아올 때 왜 쫓아왔을까요? 우선 너 왜 이렇게 시끄럽게 가? 나 평온하게 너 왜 시끄럽게 부앙 하고 왔어? 기분 나빠. 그래서 야 임마 조심해서 다녀. 이 얘기 하려고 그런 건지 존댓말 했겠죠. 아 좀 조용히 다닙시다. 그런데 그러니까 서로 뭐라 그랬어? 아까 뭐라 그랬어? 그래서 쫓아온 건지 아니면은 오토바이 잘 달리네? 이야, 내 스타렉스 이거 내 스타렉스 과연 얼마나 달릴 수 있을까? 오토바이 내 쫓아갈 수 있을까? 한번 경주해보자. 야, 오토바이 아저씨 와 잘 달리네요. 한번 달려보소, 달려보소. 내가 달려볼게요. 그래서 한번 누가 더 잘 달리는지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지 모르죠. 한쪽 말만 갖고서 모릅니다. 양쪽 말을 다 들어봐야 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에 오토바이가 쭉 갈 줄 알고 야 거의 따라잡았다 했는데 오토바이가 아까는 시속 한 100몇십으로 다 이제 시속 8, 90으로 가요. 또 들이받았다. 그럼 뭐야?
일반 교통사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아무것도 아닌 거가 되는 거예요. 보복운전에 대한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보복운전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을 때는 확실한 증거가 없으면 보복운전 아닌 걸로 됩니다. 왜냐하면 불리할 때는, 불분명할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라는 형사소송법 원칙에 따라서요. 합리적으로 의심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명백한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근데 영상에서는 그게 안 보입니다. 다만 사고를 내고 그냥 갔다 그러면 그건 뺑소니죠. 뺑소니는 1년 이상의 징역형, 1년부터 징역 30년까지입니다. 그리고 벌금 500만 원에서 3천만 원까지입니다. 벌금형이냐 징역형이냐 집행유예냐 이것은 피해자가 얼마나 많이 다쳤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번 사고는 다만 스타렉스도 그렇고요. 오토바이도 그렇고 둘 다 경찰에서 조사를 제대로 하면 둘 다 난폭운전죄로 처벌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엄청난 과속, 저거는요 속도 금방 파악해요. 일정한 거리, 아까 일정한 전봇대, 요 전봇대에서 요 전봇대, 전봇대 한 3개 지나는데 그 거리를 재는 겁니다. 전봇대 하나가 50m다. 3개 하니까 150m다. 근데 3초에 지나갔다. 그러면 시속 얼마야? 시속 그러면은 한 100, 한 7, 80 되겠죠.
165? 네.
예. 그런 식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시속 200이면 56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시속 한 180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제한속도를 갖다 얼마나 초과했느냐. 그래서 초과에 대한 과속에 대한 벌점 부과하고 또 쇽쇽쇽 한 것도 있으니까 그것까지 하면 난폭운전죄 될 수도 있고.
하여튼 이번 사고가 보복운전이 아닌지는 수사를 통해서 밝혀져야 될 텐데요. 지금 보이는 영상만으로서는 보복운전에 대한 증거는 잘 안 보이고요. 보이는 건 난폭운전 과속만 보입니다. 그리고 들이받은 거는 그것은 일반 교통사고일지 보복운전일지는 좀 더 조사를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사고 내고 그냥 가버렸는지 여부는 아직 이 영상에는 안 보여요. 가버렸다 그러면 그건 뺑소니죠. 궁극적으로는 경찰의 조사에 의해서 밝혀져야 될 부분입니다. 근데요, 누가 쫓아오면요, 그냥 피하세요. 오토바이 두 발이잖아요. 네 발짜리가 세게 들이밀면은 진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뭐 때문에 쫓아갔는지 모르지만, 좀 참으세요. 핸들 잡았을 때는요, 진짜 도인처럼 운전해야 됩니다. 집에 가서 승질내세요, 집에 가서. 나 혼자 사는 게 아니고 가족들도 있잖아요. 마치겠습니다.